안녕하세요. 유픽입니다. 오늘 시장은 코스피와 코스닥의 방향이 완전히 갈린 날이었습니다. 먼저 코스피는 삼천팔백오십팔 포인트 영 점 일사 퍼센트로 마감했는데요. 표면적으로는 상승이지만 수급을 보면 분위기가 다릅니다. 개인 마이너스 오천구백억, 외국인 마이너스 이천이백억 순매도, 오직 기관만 팔천사백억 순매수로 지수를 떠받쳤습니다. 즉, 코스피는 기관이 지킨 장이었습니다. 기관 자금은 어디로 갔을까요? 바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삼성전기, 삼성SDI, 엘지엔솔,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 같은 대형 아이티 반도체 플랫폼 중심으로 쏠렸습니다. 지난 금요일 급락 이후 대형 기술주 되돌림 장세가 본격적으로 나타난 겁니다. 반면 코스닥은 팔백오십육 포인트 마이너스 영 점 팔팔 퍼센트 하락이었습니다. 여기는 개인만 칠백오십억 매수, 그리고 외국인 기관은 동반 매도였죠. 전형적인 개인 역흡수 장세입니다. 개인들은 주로 테마주로 몰렸습니다. 오늘 가장 강한 섹터는 바로 로봇 게임 에이아이. 피앤에스로보틱스는 리서치 모멘텀으로 이십 퍼센트 후반 급등, 로보티즈 또한 동반 상승, 엔씨소프트 아이온이 흥행 초반 효과 반영. 또 오늘의 특이 테마는 고속터미널 재개발 관련주였습니다. 천일고속은 사거래일 연속 상한가, 동양고속도 큰 폭 상승. 천일고속은 오늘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되며 변동성이 극단적으로 커졌습니다. 그 외에는 영원무역이 원화 실적 모멘텀으로 십일 일 연속 상승. 바이오에서는 상아바이오팜, 에이비온 등 일부 종목만 단기 수급이 붙었습니다. 정리하면 오늘 시장의 주도는 기관이 들어온 대형 반도체 아이티, 단기 수급은 로봇게임 재개발 테마 쪽으로 집중된 흐름이었습니다. 내일 이십오 일의 관심주로는 오늘 들어온 수급 방향 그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구조입니다. 특히 기관 중심의 대형주 흐름과 개인 중심의 테마 흐름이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큽니다. 일. 기관이 잡고 있는 대형주 시장 중심축. 관찰 포인트는 기관이 오늘처럼 꾸준히 매수에 나서면 내일도 지수 버팀목 역할을 할 가능성 높음. 관심 종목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삼성전기, 삼성SDI, LG에너지솔루션, 네이버, 카카오. 특징은 변동성 낮고 지수 중심이며 핵심은 기관이 내일 오전에도 유입되는지 체크입니다. 이 단기 모멘텀 테마 로봇게임 에이아이입니다. 오늘 개인 단타 자금이 가장 세게 몰린 곳. 내일도 체결 강도 체결 속도 따라 단기 트레이딩 구간 가능합니다. 관심 종목으로는 피앤에스로보틱스, 로보티즈, 엔씨소프트.
아이에스씨, 세크, 디엔디피마텍, 큐리오시스. 특징을 보면 수급만 붙으면 하루 변동성 십, 이십 퍼센트도 가능한 섹터. 단, 이탈 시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일 분봉 신호 중요. 삼 고속터미널 재개발로 변동성 최고조입니다. 천일고속, 동양고속. 오늘까지는 재개발 기대감과 수급 집중으로 급등세였지만 이미 사연상 투자 경고 지정 상태라 내일은 신규 진입보단 수급 꺾임 시 신호 확인용으로 보는 게 적절합니다. 핵심은 상한가가 풀리는지, 거래량이 터지는지, 장 초반 매도세 여부 체크입니다. 사 수출 실적 모멘텀의 영원무역입니다. 원화 강세, 실적 개선, 기관 외국인 수급 동시 유입, 특징 변동성 낮고 수급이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중기형 종목. 최종 정리하면 내일 시장의 핵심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기관 중심의 대형 반도체 아이티 흐름이 이어지는가? 두 번째, 개인 중심의 로봇 게임 테마가 다시 한번 수급을 받는가? 이 두 가지가 내일 시장의 방향을 크게 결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늘 시장 분석과 내일 전략, 유픽이었습니다. 내일도 빠르게 체크해서 말씀드릴게요.